자, 236번입니다. 두 자연수 A, B가 있는데 최대 공약수가 10, 최소 공배수가 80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갖다 찾으래요. 자, 얘는 잘 생각하면서 대답했으면 좋겠고요. 뭐 메모는 해도 상관없는데 메모하느라 설명 놓치느니 뭐 하지 마요, 메모는. 알겠죠? A하고 B의 최대 공약수가 10이에요. 최소 공배수는 얼마? 80입니다. 됐습니까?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느냐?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공식을 외운 거야. 두 수 A, B를 곱해버리면 얼마 나와요? 10 곱하기 80 나오죠. 여기까지 이해 가요? 그럼 얼마 나옵니까? 800 나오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그럼 A랑 B랑 곱해서 얼마 나온다는 얘기야? 800 나온다는 얘기지. 여기까지 이해 갔어? 그럼 이 상태에서 A 플러스 B가 찾으려면 머리 터지겠지. 야, 둘이 곱해갖고 800 나오면서 더한 800 나오는 숫자가 얼마나 많은데 그걸 더하고 앉아있냐. 아무리 공식을 안다 해서 어떻게 공식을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문제가 있고 아닌 문제가 있어. 이럴 때를 대비해서 여러분들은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와의 관계를 공부할 때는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내가 자꾸 얘기를 하는 거야. 이 공식만 알고 있다고 풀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얘기야. 이 공식만 알고 있다고 풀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이해가? 그럼 이 공식이 어떻게 나왔는지 그 원리를 따져보자 이거지. 됐어요? 보도록 할게요. 뭐 어떻게 다 풀었어, 승현이? 풀어봤어?
풀어서 다 맞추는데 설명 들어보면
막연한 거는 물어봐. 막연한 건 물어보는 게 좋고요. 보세요. 자, 봐봐. A, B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10이라 그랬지. 그럼 우리 이런 생각해 볼 수 있지. 아직까지 내가 더 여기를 건너뛴 그 다음 거를 얘기하진 않을게. 여기를 건너뛴 그 다음 거를 얘기하진 않을 테니까 그냥 요 정도 생각은 해볼 수 있지. 그죠? 최대 공약수로 나눠주게 되면 여기 뭐가 나와? Small a. 여기 뭐가 나와? Small b. 자, 놓치지 말아야 될 게 하나 있죠. 반드시. A하고 B는 무슨 관계?
서로
서로소 관계다. 맞아요? 맞습니까? 그럼 여기서 눈치채야죠. 보세요. 최소 공배수 80이라 그랬지. 문자가 3개였으면 얘기가 틀려져 버립니다. 문자가 3개였으면 얘기가 틀려져. 왜? 최소 공배수는 둘, 셋 중에 두 개만 나눠줘도 나눠지는 거지. 근데 두 개밖에 없잖아. 맞냐 안 맞냐? 그럼 A, B가 서로소 관계라는 거면 여기서 끝나도 되지. 더 나눌 필요 있어 없어? 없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최소 공배수 80 어떻게 나온 거야?
10 곱하기 10
그렇지. 10 곱하기 AB로 나온 거죠. Small AB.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 10 곱하기 10 곱하기 잘 들어야 된다. A 곱하기 얼마? B가 얼마 나온 거야? 80이 나온 거야. 그럼 A 곱하기 B가 얼마 나와? 8이 나와야 되지. 서로소 관계이면서 절대 놓치면 안 돼. 큰일 납니다. 얘네 둘은 서로소 관계이면서 곱해서 8이 나오는 숫자여야 돼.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를 들게요. X 플러스 y가 5가 나오는 수는 겁내 많아요. X 플러스 y가 5가 나오는 숫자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1 더하기 4, 2 더하기 3, 3 더하기 2, 4 더하기 1만 생각하겠지만 5 더하기 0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아요. 음수라는 개념을 배우게 되면. 곱하기는 살짝 얘기가 틀려져요. 서로소 관계다라고 얘기했을 때 이 나눗셈에서 나오면 얘는 일단 자연수 범위 내에서 생각을 해주는 거고, 자연수이면서 서로소인 관계를 생각해주는 거고, 그냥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하면 돼? 자연수라는 말 빼고 서로소라는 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뭔가를 곱해서 8이 나오는 숫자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뭔가를 곱해서 8이 나오는 숫자는 많지가 않아요, 사실은. 볼게요. A 곱하기 B가 8이라면 해석 잘해야지. A, B는 무슨 관계여야 돼요? 서로소 관계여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A가 1일 때 B는 얼마니? 8이지. 다시 A가 2일 때 B는 얼마니? 4. A가 4일 때 B는 얼마니?
2, 2,
2. A가 8일 때 B는 얼마야? 그거 다 외워봐. 이거 왜 나와 안 나와?
5,
곱해서 8이 나오는 경우는요, 얘들아, 이거 웬 없어요. 자연수 범위 내에선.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안 가? 이해가? 그럼 보세요. A, B가 서로소 관계해야 되지? 그지? 자릅시다. 1하고 8은 돼, 안 돼? 서로소가.
7, 1,
1과 8은 서로소가 되죠. 1과 어떤 숫자를 갖다 넣어도 1과 1억 서로소 관계가 아니야. 서로소 관계가 당연히 1, 1하고 어떤 수와의 관계는 당연한 거잖아. 1과 준걸! 어? 당연히 서로소 관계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얘 서로소 맞지? 근데 2하고 4는 서로소야 아니야?
2,
4하고 2는 그냥 탈락이지. 너희들 뭐만 생각하면 돼? 1, 8, 8, 1만 생각하면 되지. 그럼 보세요. A가, small a가 1이고 small b가 8이럴 때 여기까지 이해 갔어? 자, large A는 얼마 나옵니까? large A는 얼마 나와요? 자, 아까 연습했잖아? large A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우리? 10 곱하기 small a.
9, 1,
Large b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10 곱하기 small b로 쓸 수 있다는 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지.
5,
그러면 small a가 1이라면 large a는 얼마? 10이죠. 여기다 1만 넣으면 되니까. 그 다음 large b는 80 나오겠네요. 맞아요? 여기서 large a는 80 나오죠.
8,
여기서 large b는 10이 나오겠죠. 맞아요? A랑 B랑 더하라 그랬죠?
2,
그럼 얘 더하나 얘 더하나 답은 얼마? 90이지. 만약에 문제가 단 A가 B보다 더 크다. A, B는 각각 뭐냐? A, B는 각각 뭐냐? 라고 만약에 문제 물어봤다면 여러분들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A는 얼마? 80, B는 얼마? 10 이렇게 얘기해 줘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One more time. 다시 갑니다.
A, B의 최대 공약수가 10, 최소 공배수가 80이라 생각 두 수를 곱해서 나올 수 있는 숫자 뭐 이런 거 생각하면은 곤란하게 생겼지? 맞아 안 맞아? 맞아 안 맞아? 맞죠? 자, 그럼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A, B 최대 공약수가 10이라 그랬으니까 이제는 뛰어넘어서 얘기해보자. A라는 건 어떻게 쓸 수 있어? 10 곱하기 A. Understand? B라는 건 어떻게 쓸 수 있어? 10 곱하기 small b. 맞아요 안 맞아요? 됐어요? 그 다음 최소 공배수 80이라는 거. 최소 공배수 80이라는 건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최소 공배수 80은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상상해봐.
10, 10 곱하기
짱, 짱, 짱이었잖아. 10 곱하기 small a 곱하기 small b가 되겠지. 최대 공약수 곱하기 small a 곱하기 small b잖아. 이해 가요 안 가요? 그럼 얼마입니까? 10 곱하기 a 곱하기 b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a 곱하기 b는 얼마 나옵니까? A 곱하기 b는 8 나오겠지. 맞아 안 맞아? 그럼 여기서 a가 1일 때 b는 얼마? 8. A가 2일 때 b는 4, a가 4일 때 b는 2, a가 8일 때 b는 1. 근데 두 수는 무슨 관계여야 돼? 서로소. 그럼 얘는 돼 안 돼?
7, 5, 1,
돼요. 얘는 돼 안 돼? 안 돼요. 얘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맞아요? 자, 그럼 이 경우에 있을 때 small a가 1이라면 a는 얼마 나와요? large a는 10 나오겠죠. 그 다음 large b는 80 나오겠죠.
8,
이러한 경우에서 large a는 80 나오고 large b는 10 나오겠죠.
80.
A 플러스 b의 값은 얼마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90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지. 이렇게 문제를 풀게 되는 겁니다. 막상 설명 다 빼고 식만 갖다 놓고서 식 세워버리면 몇 개 되지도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해 갑니까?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를 다 생각하세요. 수학은 꼼꼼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문제에서 요거 포인트 맞춰야 돼요. 이런 하는 방법이나 요령보다는 이건 건 기본적으로 먹고 들어가 주셔야 하고. 이해 가십니까?